이제 이 책에 칠십삼 페이지까지 공부한 거예요. 칠십삼 페이지가 체와 용에 대해서. 칠십삼 페이지 하는데 이 피피티가 지금 백칠십 장인가 지나갔어요. 내가 얼만큼 자세하게 썼는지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비중 있게 다뤄서 해보려고 했, 의도가 있어요. 그거. 명리 개론은 이제 설렁설렁 넘어갈 거예요. 설렁설렁 넘어가는 것은 이것 또한 에, 외우거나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근본 이해하고 쭉 넘어가면 결국 누가 책임져줘요? 시스템 책임져줄 테니까. 그렇죠? <laughs> 시스템 책임지는데 뭐 내가 뭐 굳이 핸드폰이 다 이렇게 알아서 하는데 지금도 전화번호 밤새도록 외우고 갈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핸드폰 누르면 전화번호 탁 나오는 걸.
아니, 나중에 이게 또 에이아이 되다 보면 외우는 것까지 십이신살까지 다 까먹을 것 같아서 <laughs> 걱정입니다.
네. 십이진살 이런 거를 그래서 제가 쉽게 그냥 탁탁탁 하는 걸 이제 일러드릴 텐데, 그거 외워서 하라는 거, 그, 그것 때문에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응. 네, 아닙니다.
그런 건 이제,
하여튼 기계가 사람 타오고 만든다.
예, 시원찮은 건 기계가 하고요. 그 이상의 인사이트를 주거나 어떤 지혜를 주거나 뭐 이럴 때 툭툭 역할을 하시라는 것이지, 이, 이 기계적인 거 이런 건 시스템이 하면 되지. 그러나 그 원리는 이해하는 사람하고 전혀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기계에서 나온 것만 보고서 안절부절을 못하는 사람하고는 이게 천양지차죠, 그거는. 그래서 그 근본을 이해하는 차원에서의 에, 그 이해를 위한 장이에요. 구체적인 적용의 문제는, 그러니까 우리는 체를 이용, 체를 공부하고 용은 씨씨큐라든지 뭐 다른 뭐 시스템이 해줄 거고, 체에 대한 이해를 하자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넘어가야 돼요. 명리 개론도 어, 이제 또 구체적인 이제 이론들부터 시작을 하면 저는 그걸 반대해요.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 아니라 에, 그 근간, 용보다 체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함으로써 용은 자동적으로 좀 이해가 되거나 그 활용성이 확장되거나 하는 이런 접근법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명리에 대한 얘기도 초기에 개념적인 얘기들 조금 더 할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철학적인 거고, 여러분들이 뭐 고객이나 누굴 상대할 때에서도 어, 어떤 태도와 어, 철학의 문제, 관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음, 이거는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반드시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각자가 다 알아서 할 일이지만 그래도 이제 평생에 공부를 좀 했다 그러면 뭐 이런 어떤 철학적 기조는 기본은 좀 갖고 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 뭐든지 그 최 처음에 그 definition에 대한 문제가 나오잖아요. 명리란 무엇인가? 이게 참 이 대답하는 게 천차만별이에요. 정해져 있는 답이 있나요? 근데 우리가 이 공부를 하면서 어, 요 개념 정리를 처음에 시작한다는 얘기는 이 의미가 요 개념 정리가 우리가 공부할 방향성을 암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름은 이렇게 지어놓고 우리 공부는 이렇게 한다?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자님이 그 필야정명이라고 하는 것도 똑같은 이런 얘기죠. 저는 명리는 개인의 존재와 정체성을 탐구하는 거다라고 나는 정의를 하려고 해요. 그게 나는 누구인가 처음에 계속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그런 이야기들이 다 맥락이 있었던 거죠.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했던 거죠. 그게 우리는 누구인지, 우리의 본성과 운명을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고, 사주팔자, 여덟 글자를 통해서 인생의 본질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 그걸 이해하자. 그래서 보면 명리라고 하는 것은 자아를 인식하고 우주적 에너지의 분포를 개인의 타고난 특성과 삶을 이, 이해하려는 틀로서 우리가 이해하는 거죠. 그게 명리다. 근데 시중에 있는 대다수의 책들을 보면 뭐라고 정의했냐면요. 피흉치길, 길흉을 점치기 위해서, 미래를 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주로 많이 정의해 놓은 게 많아요. 뭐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했다는 얘기는 그, 그 이론이 그쪽으로 지금 계속 전개될 거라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
이거 조해리가 이제 사람을 나도 알고 남도 알고 나는 모르고 남이 알고 남은 아는데 내가 모르고 너도 나도 모르고 하는 이런 네 가지 영역을 해놨다고 그러잖아요. 이때 왜 요 네 가지 비밀 영역을 소개하려고 하느냐? 이, 이거에 대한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저기 호서대학에 강의했을 때 기억이 났어요. 그 당시에 홍 원장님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질문 뭐 했는지 기억 안 나신다고 그랬죠. 내가 이제 CCQ 설명하니까 정확성이 몇, 몇 퍼센트나 돼요? 이렇게 했어요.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질문이죠. 컴퓨터로 만들었거든요. 얼마나 정확하냐 이거야. 이게 굉장히 본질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도 그 의문이 있어요? 얼마나 정확하냐? 누구 수맥하는 사람이 이제 왔어요, 지난주에. 아, 자기가 하는 방법은 오릭 테스트 해갖고 하는 건 순 엉터리고 자기가 하는 건 구십팔 퍼센트가 뭐야. 야, 구십팔 퍼센트 어떻게 나온 거야, 구십팔 퍼센트. 과학적인 것은 게이지 갖고 재가지고 탁탁 한 것도 아니고 사주가 구십팔 퍼센트가 맞다, 팔십 퍼센트가 맞다, 오십 퍼센트 맞다, 누가, 누가 해주나요? 사주에 대한 평가는 받은 사람, 그 사람이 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어떤, 어떤 잣대 갖다가 몇 퍼센트를 맞추냐, 이런 거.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넌센스인데 대답할 수가 없어요. 넌센스인데 굉장히 오묘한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하면서 꼭 거쳐야 될 관문이 하나 거기에 있어요. 사주 풀었는데 아, 이건 안 맞는 것 같네요. 이런 소리 들었죠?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가 와서 자기 신랑 봐도 하나 보면 우리 애도 봐달라고 누구 조카도 봐달라고 막 그래. 거기서 내가 이렇게 좋아하면 아 이건 아니고 이건 틀렸고 이건 맞고 뭐 거기서 다 해버려요. 그 사람. 여기 여기는 나는 나, 나를 알고 있고 남도 나를 알고 있고, 그죠? 나는 알고 있는데 남들은 나를 몰라. 이게 나야.
나는 나, 내, 나를 몰라. 남들은 나를 알아. 이런 것도 있잖아요. 나도 나를 모르고 남도 나를 몰라. 이런 네 가지 영역이 있어요. 자기 자신도 요, 요 두 영역밖에 모르는 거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영역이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반밖에 모르는 거야. 네 가지 중에서 자기가, 자기가 나, 내가 아는 것은 두 개밖에 없어요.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것은 뭐 적어둔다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근데 엄마가 왔어. 엄마가. 본인이, 본인이, 본인을 평가해도 잘 모르는 영역이 많아. 엄마가 와서 아, 자기 아들, 딸을 얘기해갖고 엄마는 이 사람을 다 알아. 그럼 왜 물어보러 왔어? 물어볼 필요가 없지. 이미 엄마가 다 알고 있는
결론, 결론 결정.
거야. 어. 대답해주면, 아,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맞아. 이건 맞는 것 같아. 이거. 본인도 사실 얘기했을 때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이쪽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아닌 것 같은데요? 맞는 것 같은데요? 라는 이, 이 평가가 제대로 된 걸까요? 자기 본인에 대한 얘기. 이것도 아니에요. 엠비티아이가 있잖아요? 엠비티아이가 우리 이재모 선생님 이거 하다 이거 할 거예요. 엠비티아이. 이거 자기가 막 yes or no 해갖고 막 점수 내갖고 이거 갖고 아이에프피 뭐 티제이 뭐, 뭐 나왔다 합시다. 이게 이 사람의 다예요? 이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자기가 알고 있는 이 두 개 영역에 대해서 설문에 나온 거예요. 엠비티아이. 이 두 개를 자기 의견으로 나온 거지 이쪽 영역까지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주는 보통 이쪽 영역을 하는 것은 설문하는 게 훨씬 좋아요. 사주는 생년월일을 갖고 타고난 특성을 따지기 때문에 주로 이쪽 동네가 더 많아요. 이쪽 동네. 그래서 타고난 거. 그 다음에 그 잠재의식. 이것을 터치하는 영역이 많아요. 그럼 이쪽 터치를 하면 자기 생각은 아, 이건 안 맞는 것 같네요 라고 얼마든지 얘기 나올 수 있고요. 그걸 엄마가 와서 얘기하면 더더욱이나 이상하고요. 친구가 와서 그러면 이게 말이 돼요? 내, 내 친구 내가 잘 알아요. 근데 이 사주 얘기를 하니까 아니에요. 이런 말이 될까요?
그런 거에 대한 대응에 틀렸어요 그러면 아닌데요 하면 이게 내가 잘못 봤는가요? 이거 틀렸는 게 여기에서 끝, 끝내려고 안절부절하지. 이 근원에 대한 질문의 출발점에 대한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 조금 더 설득하거나 소통하는 데 있어서 당황을 덜 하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소개해 보는 거예요. 괜히 세상에 이런 이론이 있다라는 거를 혼란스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CCQ 우리 오십사 주는 이 출발점이라고 하는 여, 여기를 지금 보통 찾아가고 탐색하는데 이 사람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잖아요. 생물인데 어떻게 여기서만 머물러 있어. 이 사람이 이렇게 막 가잖아요. 인생길을. 그렇잖아요. 여기도 맞춰야 되고, 여기도 맞춰야 되고, 여기도 맞춰야 되고, 여기도 맞춰야 되고, 이런 아주 신통방통한 자가 있나요, 세상에? 사실 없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 중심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은 운세, 대운, 흐름, 운을 가지고 우리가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대 요 하나 잣대를 딱 갖다 놓고 무조건 이것부터 해가지고 다 탁탁탁탁 맞아야 돼. 그거, 그, 그런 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왜 못 맞추냐 그러면 안절부절 못해. 내가 사주를 못 봐서 그런 거야. 내가 뭐 학문이 공부가 부족해서 그렇다고 생각해. 공부 부족해서 엉터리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근본부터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해리 창에 대한 이 네 가지 영역을 우선 이해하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이백팔십삼 페이지인가에는 이쪽 영역, 잠재의식에 대한 영역을 어떻게 분석하는가 나오고, 나오고 있어요. 그때 또 하기로 하고요. 엠비티아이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쪽 영역, 이쪽 영역, 이쪽, 이쪽 영역에 대한 사주 분석. 그러니까 우리는 다각도로 사람을 분석하고 하는데 이쪽 방법, 이쪽 방법, 이쪽 방법을 이렇게 같이 쓸 거라는 거죠. 그 중에서 명리를 중심으로 이론화하고 하자. 근데 이런 것들도 같이 한다. 인생의 답은 내 속에 있죠? 그렇죠? 그럼 이거는 뭐 누구한테 물어봐도 맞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예, 사주팔자 이런 걸 보면 어떻게 보면 개인의 이제 특성, 운명 이런 것들을 예, 기호로 표현한 건데, 아까 우리 이쪽 언어와 이, 이 그림이 이제 익숙하죠? 네? 이, 이쪽에서 쓰는 언어와 이쪽에서 쓰는 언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쪽에 쓰는 것은 은유를 쓰겠죠. 은유, 메타포. 여기는 직유를 써요. 그 차이가 딱. 성인이나 큰 어른들은 어떤 성경이고 무슨 옛날 책들은 이렇게 직유 안 써요. 다 은유. 그거 하나 쓰면 그거가 포괄적으로 다 해석이 다 돼. 포괄. 그게 또 헷갈리게 만들죠. 이쪽, 이쪽 언어, 이쪽 언어를 쓰는 게, 이쪽 언어를 쓰면 더 틀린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그죠? 틀릴 확률이 더 높아요. 이게 아까 말해서 과학에 가면 과학이 이런 거고, 이 통섭은 이리로 가요, 통섭이. 그러니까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다르다라는 개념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사주를 얘기할 때 지금 아까 은유와 메타포, 디엔에이에 대한 은유와 메타포라고 그러는데 요거를 갖다 놓고 너는, 너는 이렇고 너는 이렇고 막 쪼개서 얘기하는 게 맞을까요? 은유와 어떤 비유 이런 걸 통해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맞을까요? 여기서 얘기하면 아 맞아요 맞아요 막 공감하는데 여기 얘기하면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걸 공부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공부하기 바쁘잖아요. 책 읽다 갖다 놓고 이거 공부하는들 다 틀린다니까. 왜 이렇게 안 맞지? 왜 이렇게 어려워? 공부할 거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해버려요. 이거 메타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CCQ 같은 경우도 이제 점수를 내가지고 막 하는 것은 양날의 칼이에요. 굉장히 분석을 열심히 하긴 하는데 디테일로 가면 그만큼 상처를 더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부를 하고 이 시스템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리하게 나왔는데 그럼 질문이 더 나오게 생겨 있죠. 당연히. 그래서 이 공부를 하고 시스템을 같이, 같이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CCQ 프로그램 갖다 놓고 하지 않고요. 그냥 손으로 써갖고 이게 나오기 전에 막 그려가면서 얘기해주면 사람들이 정신 착 차리고 막 아주 열심히 듣고 그냥 공감해주고 그래요. 근데 시스템 갖다 놓고 막 하면 이게 막 반신반의하고 막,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양날의 칼이라는 거예요. 이걸 잘 할 수, 하려면 아주 신뢰성 있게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어이, 뭐 이래, 이렇게 하고 막 불신을 살 수도 있고. 이게 내용, 공부를 얼마큼 배경 있게 하고, 그 중심을 잡고 보느냐에 따라서 이 가치는 많이 이 차이가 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인생 디엔에이를. 뭐 부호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은유와 상징을 쓰는 이유는 인간의 언어로 갖고 디테일을 뭔지 하나까지 다 설명하면 불가능해요. 묶어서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기호가 필요하고. 기호. 그래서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의미를 부호로서 이제 포괄해야 돼. 그 종교적인 경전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은유적이에요. 그러니까 틀릴 일이 틀리, 틀림이 없어. 그건 왜 안 틀리냐 그러면 이런 방법들 쓰기 때문에 안 틀려요. 사주 우리 명리하는 것도 이러한 언어의 기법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사주팔자라는 것은 상징적인 기호잖아요. 그래서 이 상징적 기호는 하늘의, 하늘이라는 것 좀 하늘로부터 타고난 그런 어떤 나의 심성 본성을 이제 그 상징하는 어떤 기호를 통해서 그거를 해석하고 이해시키고 하는 이런 체계예요. 명리는 그런 거다는 거죠. 뭐. 여기가 아주 신비롭게 그 밑에 만사분이정, 부생, 공자망 이렇게 써놓은 거 있죠. 지금 뭐 무슨 책에 보면 도용원 뭐 이런 책에 보면 나오는 그 문구예요. 어, 어, 출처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이게 세상에 이런, 이런 용어를 가지고 뭐 하니까 세상 만사가 그 분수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운명론이죠. 공허하게 뜬구름처럼 사는 이런 사람들한테 부생, 뜬구름처럼 사는 거죠. 스스로 바빠. 뜬구름 속에서 막 헤매면서 스스로 바쁘다. 왜? 만상 이미 정해져 있는데 너무 바쁘게 돌아다닐 이유가 뭐 있어? 사주에 이미 정해져 있는 이런 뜻이에요. 이게 무슨, 뭐죠? 운명론, 결정론 이런 거죠. 아주 그냥 한자로 써갖고 깊은 심오한 뜻이 있는 것 같지만 별로 도, 도움되는 글이 아니에요. 저게. 그, 그리고 이제 왕후장상의 시가 따로 있냐? 왕후장상 에, 에, 시가 따로 있냐? 왕후장상 에, 영유종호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 이제 왕의 사주 이런 걸 보다가 왕의 사주가 따로 있나요? 예. 왕후장상의 어찌, 어찌 영자예요. 어찌 있을 쏜가? 그 종자가. 왕후장상의 종자가 따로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게 사주명리의 입장. 이 입장이 아니고 저의 입장에서. 이걸 취하는 사람도 있겠죠. 이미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가르치고 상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요거는 뭐예요? 개체의 의지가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저렇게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관점을 주는 거예요. 왕후장상 이렇게 쓰죠? 왕후장상 영류종호. 대표적으로 내가 이게 사주 명리를 대하는 철학적 어떤 기조.
알아차림 머리막대 경찰지 경찰제기는.
이게 다르다고 봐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쪽으로 우리가 주로 적어도 요즘 세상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뭐 하려면 이런 방향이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좀 더 길어지니까 시간은 됐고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기네.
감사합니다.
네.